올 추석엔 미국 사는 작은 집 가족들이 다 온다는구나. 어머, 왜요, 어머님? 뭐? 아니, 왜라니. 가족들 보러 오는 거지. 네 시아버지 오랜만에 동생네 가족 온다고 싱글벙글이다. 올 추석엔 너희들이 신경 좀 써야겠다. 작은 아버님 어머님이랑 애들 아빠 사촌들도 다 오는 거예요? 그래, 온 가족 출동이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데리고 온대. 그럼 그 사람들이 한국 있는 동안 여기서 지낸다고요? 호텔에 있다가 명절 며칠 동안은 여기서 지내기로 했어. 자주 보지도 못하는데 부대 껴야 서로 더 정들지 않겠니? 네 시아버지가 그러고 싶다고 해서 나도 그러라고 했다. 아, 다들 너무 눈치 없다. 뭐? 둘째, 너 뭐라 그랬니? 아, 아니에요. 어쩌겠니? 나 혼자 음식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너희들이 좀 도와줘야겠다. 괜찮겠어? 그럼요, 어머님. 저 혼자라면 걱정부터 했을 텐데 이젠 동서도 있고 괜찮을 것 같아요. 동서, 올 추석에 우리 죽었다 생각해야겠다. 아, 올 추석엔 연휴도 길어서 여행 가기 딱 좋은데. 어머님 너무하세요. 자주 있는 것도 아니잖니. 고생 좀 해줘, 응? 다음 날. 동서, 우리 음식 뭐 할 건지 정해서 장부터 봐야 할 것 같아. 이렇게나 빨리요? 김치도 몇 가지 담가야 하고 밑반찬도 몇 가지 만들어놔야지 추석 때 좀 편하지 않을까? 아마 장도 몇 번은 봐야 하지 않을까 싶어. 입이 많잖아. 사촌들은 뭘 좋아하려나? 아, 정말 한숨부터 나오네요. 우리가 무슨 요리사도 아니고 그냥 시켜 먹지. 안 그래요? 그래도 집밥이 그립지 않으시겠어? 좋으신 분들이야. 우리 작년에 미국 여행 갔을 때 얼마나 신경 많이 써주셨는데. 그래요? 형님은 덕이라도 받죠. 저는 뭐예요? 받은 거 하나 없고 결혼식 때 한 번 본 게 다인데. 동서 여행 좋아하잖아. 나중에 미국 한번 가. 글쎄요. 아무리 여행이 좋아도 시댁 신세는 안 지고 싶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언제 장 보시게요? 내일 어때? 브런치나 먹자. 먹으면서 음식 뭐 할지 얘기 좀 하고 같이 장 보면 될 것 같아.
내일요? 알겠어요. 그럼 내일 봐요, 형님.
그래, 내일 연락할게, 동서. 다음 날.
형님, 어쩌죠?
왜 동서? 무슨 일 있어?
제가 오늘 나가려고 준비하다가 허리를 삐끗했지 뭐예요.
뭐? 허리를?
네, 제가 허리가 안 좋아 자주 이런 일이 있거든요. 저 오늘 아침에 응급실 가는 줄 알았어요. 너무 아파서.
어머, 어떡해. 병원은 다녀왔어?
병원도 못 가요. 일어나지를 못하겠는데 어떻게 가요? 아는 병이라 병원까지는 안 가도 되고 약 먹고 쉬면 괜찮아져요.
그래? 얼마나 쉬어야 낫는데?
글쎄요. 정도에 따라 다른데 일주일 정도는 누워있어야 할 것 같아요.
일주일씩이나? 그렇게나 길게 누워 있어야 해?
네, 형님. 고질병이에요. 얼마나 아픈데요. 저 화장실도 기어서 가요.
그래, 동서도 뭐 그러고 싶어 그랬겠어.
형님, 그런데 어쩌죠? 저 몸이 이 지경이라 형님 하나도 못 도와드릴 것 같은데.
괜찮아. 그게 문제야. 동서 몸이 더 중요하지. 할 수 없지 뭐. 나랑 어머님이랑 어떻게 해봐야지.
정말 죄송해요. 아, 하필 이렇게 중요할 때 저도 제가 너무 싫으네요.
뭘, 그럴 수도 있지. 그럼 언제 나와서 시댁 올지도 모르겠네.
네. 제가 열심히 찜질도 하고 약도 먹고 해서 빨리 낫도록 해볼게요.
그래, 너무 무리하지는 말고.
형님, 힘들면 못하겠다고 하세요. 어머님한테.
아니야, 내가 알아서 할게. 걱정하지 마.
네, 형님. 죄송해요.
추석 전날. 어머, 너 코피. 어머, 어머님, 휴지 좀.
아이고, 너 너무 무리한 거 아니냐. 미안해 죽겠네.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머님도 힘들긴 마찬가지인데요, 뭘.
둘째가 아프지만 않았어도.
할 수 없죠, 뭐. 어머님, 이거 전 부친 거 동서 엄청 좋아하는데 좀 가져다 줄까 봐요.
네가?
네, 핑계김에 저도 좀 쉬고요.
그래, 그럼 그럴래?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할게. 이거 전해주고 너도 집에 가서 좀 쉬다 와. 아휴, 이럴 줄 알았으면 음식 그냥 다 살 걸 그랬나 봐. 네가 고생이다.
아니에요. 음식은 정성이 들어가야 맛있죠. 그럼 동서 괜찮은지도 좀 보고 전도 전해주고 올게요.
그래, 여기 신경 쓰지 말고 천천히 다녀와라. 알았지?
네. 몇 시간 뒤.
둘째가 집에 없다고?
네, 어머님. 아무리 초인종을 울리고 문을 두드려도 기척이 없어요. 전화를 했거든요. 그런데 안 받는 거예요.
아니, 무슨 일 있는 거 아니냐? 집에 혼자 쓰러져 있는 거 아니야?
저도 걱정이 돼서 서방님한테 전화해서 집 비번 물어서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집에 없어요.
아니, 그럴 리가. 아파서 꼼짝없이 누워있다는 애가 어딜 가?
그러니까요. 진짜 귀신이 고칼 노릇이에요.
민철이는 뭐래? 지 댁 어디 간지 모른대?
누워있는 거 보고 나와서 모르겠대요. 서방님 전화도 안 받는데요.
어머, 대체 어떻게 된 거라니?
혹시...
뭐?
동서 꾀병 부리는 거 아니에요, 어머님?
꾀병?
일하기 싫어서요. 거짓말로 아프다고 하고선.
에이, 설마. 너는 네 동서를 어떻게 보고 그런 말을 하니? 괜한 오해하지 말고 기다려봐라. 연락 오겠지.
네, 알겠어요. 잠시 뒤. 여보세요? 어, 영재야. 어쩐 일이야? 추석 잘 보내라고 전화한 거야?
너 어디야?
나? 어디긴. 지금까지 코피까지 흘려가며 전부 쳤다.
너 혼자 뺑이 치고 있는 거야?
어?
아니, 네 동서는 뭐하고?
아, 허리를 삐끗해서 못 움직인대. 나 혼자 다 했어.
야, 그 여시 같은 게 거짓말했나 보다.
뭐? 왜?
나 지금 공항이거든. 그런데 공항에서 네 동서 봤어.
정말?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아니야, 가만. 설마.
왜?
아니, 안 그래도 금방 동서한테 음식 좀 가져다 주려고 집에 갔는데 사람이 없는 거야.
맞네, 맞네. 거짓말하고 어디 여행 갔나 보네.
말도 안 돼. 정말 그랬으려고. 나 독박 씌우고 여행을 간다고? 그럴 리 없어. 사람 잘못 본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똑똑히 봤어. 네 동서 모델같이 키 엄청 크고 말랐잖아. 어디에서든 눈에 띈다고. 분명 놀러 갔겠지? 차림이 딱 어디 놀러 가는 차림이었어. 남편 몰래 바람을 피우나?
설마.
어디 더 알아볼 데 없어?
알아볼 때? 아, 맞다. 끊어봐.
왜?
우리 동서 SNS에 환장한 애거든. 분명히 흔적을 남겼을 거야.
너랑 마팔하고 있어?
아니지. 가족이랑은 마팔 안 하지. 나 아는 후배가 동서 마팔하고 있어. 동서는 내가 그 후배랑 연이 있다는 거 모르고 그쪽한테 물어보면 미스테리 풀리겠지.
그래, 나중에 결과 보고해. 궁금하니까.
어, 그래. 추석 잘 보내고 연휴 끝나고 한번 보자.
응. 진짜 네 동서 거짓말하고 놀러 간 거면 조져놔. 알았지?
오케이. 그날 저녁. 어머님.
어, 좀 쉬었니?
네. 동서 말이에요.
그래, 민철이랑 연락됐어. 너 잘까봐 내가 연락 못했는데 란이 친정에 있대.
친정이요?
민철이는 하루 종일 여기 와 있고 혼자 있으려니 힘들었었나 봐. 그래서 친정 오빠 불러 친정 갔나 봐. 친정에 도와줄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래요? 동서가 그렇게 말해요?
그래, 좀 나았대. 내일 모레쯤 올 수 있다고 하더라.
아, 명절 다 지나고요.
저도 미안해 죽더라. 너 혼자 음식했다고 둘째한테 너무 눈치 주지 마. 알았지?
네, 그래야죠. 추석 다음 날.
어머니, 형님, 저 왔어요. 아이고, 왔어? 허리는 어때? 괜찮은 거야? 어머님이 걱정해준 덕분에 많이 나았어요. 아이고, 고생했다. 얼마나 아팠을 거야, 그래. 어머님이랑 형님이 고생 많으셨죠, 뭐. 너무 죄송해요.
동서, 얼굴이 좀 탔다. 아니, 집에서 누워만 있었을 텐데 어떻게 탔지?
아, 제가 오늘 화장품을 바꿨더니 그렇게 보이나 봐요. 너무 집에만 있어서 얼굴에 핏기가 하나도 없는 거 있죠. 그래서 볼터치도 좀 하고.
어, 민철이 댁 왔어? 몸은 괜찮아?
네, 작은 어머님. 멀리서 오셨는데 와보지도 못하고 제가 마음이 쓰여서 혼났어요.
아이, 뭘. 이렇게 보니 다행이다.
오랜만에 한국 오셨는데 구경은 많이 하셨어요?
응, 올 때마다 한국은 너무 좋아. 깨끗하고 편리하고 맨날 감탄하면서 즐기고 있어.
다행이네요. 이거.
어머, 이게 뭐야?
자개 보석함인데 전통적인 선물이 의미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주문했어요. 작은 어머님 드리려고.
어머, 마음 씀씀이하고는 너무 예쁘다. 정말 마음에 들어.
그러세요? 다행이다. 저 다음에 미국 여행 가면 한번 놀러 가도 되죠?
당연하지. 언제든지 놀러와.
와, 신난다. 어머님, 저 뭐 할까요? 제가 오늘은 뒷설거지 다 할게요. 아니야, 아니야. 큰애가 이미 다 했어. 어찌나 손이 빠른지. 제 코피까지 흘렸어. 네 형님 고생 많이 했다. 네가 나중에 안마나 좀 해줘라. 어머, 형님. 제가 미안해서 어떡해요. 나중에 제가 맛있는 밥 살게요.
그래. 아참, 우리 기념으로 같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이 집안 며느리들끼리. 어, 좋지. 미국 가면 한참을 한국에서 찍은 사진 보는 재미로 산다니까. 맞아요. 남는 게 사진이에요. 어머님 오세요. 동서, 동서도 와.
네, 형님.
제가 멋지게 단체 셀카 찍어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잠시 뒤. 제가 단톡방 만들어서 같이 찍은 사진 올려드릴게요. 어, 좋아. 얼른 올려봐라. 잠시만요.
참 세상 좋아졌지? 바로 찍고 바로 확인하고.
그러게요, 형님. 요즘 젊은 애들은 SNS에도 바로 올리고 하더라고요.
어, 왔다.
가고 있죠, 어머님? 동서도 확인해봐.
네, 형님.
어, 그런데 이 사진들은 뭐야?
어머. 아니, 이게 누구야? 이거 둘째 아니냐? 제주도에서 찍은 사진이네. 이거 언제 찍은 거냐?
어머, 그게 왜 같이 따라 올라갔지? 어떡해. 제가 클릭을 잘못했나 봐요.
어머, 이게 뭐예요? 왜 제 사진이 형님한테?
아, 나 이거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동서?
아니, 이거 제 SNS에 올려놓은 사진이잖아요. 형님이 이걸 어떻게 가지고 계세요?
아니, 동서가 마팔하고 있는 친구가 나를 알거든. 명절 때 동서가 친구들하고 제주도 놀러 간 것 같다고. 나 고생하고 있는데 동서가 이래도 되는 거냐고. 괘씸하다고 캡처해서 보낸 거야.
아, 기막혀.
뭐야, 그런데 이거 태그가 아주 기가 막히네. 시댁 탈출, 꾀병부림, 형님 개고생 하겠지. 진짜 싫다 시어머니. 작은 어머니는 눈치 없게 왜 옴. 아니 이게 다 뭐야?
하, 둘째 너 허리 삐끗했다는 거 거짓말이었냐? 어머니. 간도 크다. 명절에 거짓말까지 하고 제주도를 가? 야, 너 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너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나?
어머, 앞에서는 온갖 사탕 발림으로 살살거리며 사람 홀리더니 뒤에서 욕을 했다 이거지? 이야, 완전 상여우네. 형님, 뭐 저런 애를 며느리로 봤어요? 진짜 상식 이하네.
그러게, 나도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 저런 애인지도 모르고 첫째만 나몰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기만할 수가 있지? 그거 네 지인들 다 보는 거지? 거기에 내 욕을 했다고? 와, 이거 완전 쓰레기잖아. 어머님 죄송해요. 그냥 장난이었어요. 아무도 욕이라고 생각 안 해요. 장난? 야, 네 형님은 너 없이 코피 쏟아가며 그 고생을 하는데 너는 장난이나 치고 그게 인간이 할 행동이냐? 아니, 애도 아니고 어떻게 아프다고 거짓말을 하고 놀러를 가? 어머님. 됐다. 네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번에 확실하게 알았다. 너 앞으로 명절에 안 와도 된다. 시댁 행사에도 절대 안 부를게. 일 같은 건 절대 시킬 일 없을 거니까 네 마음대로 여행 다니고 네 멋대로 살아. 알겠니? 어머님, 제 생각이 짧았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용서해 주세요.
아유, 형님. 제가 괜히 와가지고 이사다를 만드네요. 제가 완전 눈치 없는 노인네네요.
아니에요, 작은 어머니. 제가 아직 철이 덜 들었나 봐요. 제발 너그럽게 용서해 주세요.
첫째야, 너 이거 알면서도 둘째 감싸주려고 그랬던 거냐?
네. 두 분 이거 알면 노여워하실 거 아니까요. 저만 참으면 되니까.
아유, 이렇게 생각이 깊고 어진 애를 내가 그렇게 뭐라고 했으니 얼마나 섭섭했을까. 미안하다.
아니에요, 어머님. 사람 누구나 실수하잖아요. 동서 용서해 주세요.
용서할 게 따로 있지. 나는 겉과 속이 다른 인간이 이 세상에서 제일 싫다. 내 며느리가 그런 인간인 줄은 꿈에도 몰랐어. 어머님, 어머님이라고도 부르지 마. 내 동서 앞에서 창피해 죽겠네. 가라. 네? 괜히 오고 싶지도 않은 시댁 와서 억지 웃음 지으며 앉아있지 말고 가라고. 나도 역겨워서 네 얼굴 보기 싫다. 어머니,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어머님.
며칠 뒤.
형님, 일부러 그랬죠?
뭘?
일부러 그 사진 단톡방에 올린 거 맞죠?
글쎄, 내 손가락한테 물어봐. 클릭한 건 내 손가락이니까.
지금 장난해요? 나도 나지만 형님도 보통 아니네요.
칭찬이야? 네가 아무리 날고 긴다고 해도 동서는 내 손바닥 안에 있어. 어디 까불고 있어?
형님 때문에 저 망신당한 거 생각하면 남편도 저 못 믿겠다고 저랑 앞으로 어떻게 사냐고 펄펄 뛰고 난리란 말이에요.
그러게, 어떻게 남편까지 속여가며 그 짓을 해? 친구랑 제주도 간 거 맞아? 혹시 남자 아니야, 그 친구가?
형님.
알게 뭐야. 동서는 이미 우리 집안에서 신뢰를 잃었어. 뭘 해도 다 의심이 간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정말 그런 쓰레기 아니라고요.
쓰레기 아니면 휴지 조각이야?
형님. 형님이 이 사다리 나게 했으니까 형님이 책임지세요.
뭐?
형님이 제 편 좀 들어달라고요. 그래야 어머님도 마음이 좀 풀릴 거 아니에요. 네?
싫은데? 내가 왜? 내가 왜 수고롭게 내키지도 않는 짓을 해야 하지? 동서가 뭐가 예뻐서?
형님, 진짜 1억이에요? 나이 먹어서 손 아랫동서 약점 잡고.
약점? 동서, 나 제대로 한번 해볼까? 동서 SNS 제대로 한번 털어봐? 보니까 아주 가관이던데. 그것만 보면 시댁 식구들이 다 악마인 줄 알겠더라.
특히 우리 시어머니는 아주 악질 중에 악질이 돼 있던데. <laughs> 와, 누가 보면 동서 시집살이 엄청 한 줄 알겠더라. 쥐뿔 한 것도 없으면서. 그거 보면 우리 시어머니 쓰러질 것 같던데? 한번 제대로 털어봐.
형님, 제 SNS인데 무슨 말을 못해요.
동서, 그거 지 얼굴 침뱉기야. 해도 정도가 있지. 아유, 참 헛똑똑이다, 헛똑똑이야.
형님.
동서, 이 가방 어때?
어머, 이거 엄청 비싼 명품이잖아요.
작은 어머님이 선물로 주셨어.
네?
나 이번 추석에 너무 고생 많았다고 백화점 데리고 가서 사주셨어.
어머, 저는요?
동서 것도 사주려고 했는데 그 사달이 난 거야. 그래서 나 2개 받았다. 동서목까지.
뭐라고요? 두 개씩이나요?
응. 동서가 진상 떠는 바람에 내가 횡재했지 뭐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억울해. 작은 어머님이 그렇게 부자셨어요? 그런 거 척척 사줄 만큼?
몰랐어? 엄청 부자셔. 내가 저번에 미국 가서 깜짝 놀랐다니까. 아참, 내년 봄에 어머님 아버님하고 우리 가족 모두 미국 가. 비행기표 다 끊어주시고 미국 오면 크루즈 여행도 함께 하자고 하시네.
뭐라고요? 크루즈요?
이번에 너무 대접을 잘 받아서 보답하고 싶으시다고. 역시 부자는 씀씀이도 다르다. 그치?
저는요? 저도 가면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지. 서방님까지는 되는데 동서는 콕 집어 절대 데리고 오지 말라더라.
아씨, 너무해.
그러게 마음보를 좀 잘 쓰지 그랬어.
너무해요, 다들. 저만 왕따 시키고.
동서가 왜 왕따가 되는지 잘 생각해봐. 남 탓하지 말고. 아참, 서방님 어머님 댁으로 아예 들어왔던데 둘이 별거라도 하는 거야?
집 나가겠대요. 저 소름 끼친다고. 형님, 저 어떡해요?
소름 끼칠만 하지. 동서가 음식에 약이라도 탈까봐 겁난대, 서방님이.
뭐라고요? 나 정말 그런 쓰레기 아니라고요.
알게 뭐야?
형님.
어쩌니 자업자득인걸.
저 진짜 새 사람 될게요. 저 개과천선할게요, 형님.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제발요.
그 후. 네. 서방님은 그 일 이후로 동서 정 떨어진다고 별거에 들어갔고요. 매일 이혼 한 해 만에 그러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뻘짓한 동서 덕분에 시댁에서 완전 귀염받는 며느리가 됐답니다.